형아가 지대로 한번 즐겨줘 봐.
로맨스 드라마에서 결혼은 언제나 엔딩이다. 그것도 해피엔딩. 이제 찬란한 날들만 펼쳐질 우리 주인공들은 저 축복의 문을 열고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.
안 먹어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는 최반도 폭탄주 완성됐습니다. 충성!
내가 나가서 껌을 팔아도 너보다는 많이 벌어. 그때 내가 공부를 더 했으면 한 검사의 의사의 버라이어티하게 살았다 진짜.
아, 원장님, 저희 약 한 번만 봐주시죠. 저희 약이 좀.
소진아, 왜 그래? 어떡해? 아, 뭐 하는 거야? 왜 전화를 안 받아? 엄마가 미안해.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? 어떻게 이래?
너 내가 밖에서 무슨 꼴을 당하고 사는지 알아? 개만도 못한 취급 당하면서 어떻게 사는지 네가 알아?
너무 불행해 우리. 나 너무 불행하다고.
이혼하자. 이혼해! 엄마! 아빠! 왜 임마?
어머, 어머, 아파.
엄마 나 진짜 20살 맞지? 나 진짜 토막과 1학년 최반도 맞지? 그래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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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새끼야.
어머, 보름아! 내가 지금 20살이 아니라고. 갑자기 과거로 온 거라니까?
니들 눈엔 지금 내가 최반도로 보이지? 근데 지금 난 니들이 아는 그 최반도가 아니에요. 용신.
아우, 캠퍼스 이게 얼마만이냐고. 최반도?
화진주?
아직 모르네. 그래, 평생 모르자, 평생.
나도 사학과 고은비.
얼굴에 누가 있는데 수지가 좀 보이는데.
강수지?
있어. 내가 아는 어리고 이쁜 수지.
귀티 진짜. 아, 죽을 때까지 돈이 따라붙게 생겼다 정말. 저런 애를 두고 내가 미쳤지, 미쳤어. 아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빠.
정신 나갔어? 어제는 냄새나서 싫고 오늘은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하고.
역시 민서형 그대로네, 그대로. 나 번호 좀 줄래?
이세혁이 미쳤냐 너랑 연애를 하게? 걔 좋아하는 애 줄 세우면 운동장 10바퀴는 넘을걸.
지금의 난 옛날의 내가 아니야. 중년의 노련한 내구성과 아이언맨 슈트 버금가는 이 젊음을 탁 장착했잖냐.
한 번을 안 가겠다고 그 난리를 치던 천하의 마진주가 20평생 최대의 일탈을 꿈꾸시네?
너 근데 갑자기 왜 그런 거야? 번호 달라 그러고 찾아오고 다른 사람 같아서?
주책이야 정말. 아, 거기서 왜 떨려? 저 피덩이한테.
그럼 언제 돌아갈지 모른다는 거네. 아니, 양양? 기운부터가 다르구만. 역시 젊음이 좋긴 좋다.
어머, 위에서 상 주는 건가?
지금 판교나 광교에 투자를 하면 평생을 먹고 살아요, 평생을. 이 집에 있는 재산 싹 다 내놔봐요.
좋다, 청춘.
너 좀 더 알고 싶다.
깨지 말자, 이 꿈은. 영원히.